안녕하세요, 패니입니다. 오늘은 영상 더빙이나 개인 스트리밍 또는 홈 레코딩에서 필수품으로 자리잡고 있는 우수한 성능의 오디오 인터페이스 제품 하나 소개할까 하는데요. 그 제품명은 오디언트사의 아이디 십사 마크 투 오디오 인터페이스 제품입니다. 오디오 인터페이스라는 제품은 전문가의 영역에서 개인 스트리밍의 발전과 유튜브 영상 제작에 있어서 대중적인 오디오 인터페이스 제품들이 상당히 많이 출시되고 있는데요. 그에 오늘 소개하는 오디언트사의 아이디 십사 마크 투는 가성비 깡패라고 불리울 정도의 그 명성에 답게 퀄리티를 보여주는 제품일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제품의 특징과 믹서 설정법, 루프백과 오비에스 세팅 등 실사용에 필요한 구체적인 내용을 한번 자세히 다뤄볼까 합니다. 먼저 unboxing, Let's go! 다른 오디오 인터페이스와는 다르게 엠원 맥북과 같이 사용하면 좋을 정도의 스마트한 디자인의 제품인데요. 메인 knob와 인풋 관련 sub knob를 지원하고 두 개의 인풋과 세 쌍의 아웃풋을 지원하는 제품으로서 이어폰과 헤드폰 단자를 전면부에 배치한 디자인의 상당히 컴팩트한 오디오 인터페이스 제품입니다. 전원은 유에스비-C 포트로만 전원 공급을 받게 되며 구성품으로 유에스비-C to C 제품만 제공되기 때문에 유에스비-C to A 제품을 별도 구매가 필요한 제품입니다. 또 두 개의 인풋 단자에 사십팔 볼트 팬텀 파워를 지원하는 제품이죠. 피씨에서 출력되는 사운드와 외부에서 입력되는 사운드를 믹싱해서 송출하는 사운드 카드의 스테레오 믹서와 같은 음악 믹싱 작업뿐 아니라 개인 방송 송출의 필수 기능이라고 하는 루프백을 지원하는 제품으로서 두 개의 인풋을 지원하는 오디오 인터페이스에서는 저가형 포지션의 제품이지만 그 성능은 백만 원대와도 비교될 만한 다이나믹 레인지를 보여주는 오디오 인터페이스 제품으로서 개인 스트리밍 시 매우 유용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드웨어에서 보여주는 엘이디 indicator뿐 아니라 오디오 믹서 관련 소프트웨어를 기본으로 제공하는 제품으로서 사운드 입출력에 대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컨트롤이 연동이 되어서 유저에게 편리성을 제공합니다. 그럼 제품의 외형과 특징들을 살펴봤으니까 제품 자체의 마이크 음질과 스피커 음질, 또 루프백 설정 관련 OBS 세팅 등 방송 세팅과 DAW 연동해서 보여주는 퍼포먼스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디언트 아이디 사십사 마크 투 각종 테스트 Let's go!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안녕하세요, 팬입니다. 지금은 오디언트사의 아이디 사십사 마크 투에 로지텍의 Blue Baby Bottle 에스엘 엑스엘알 마이크를 연결해서 아무런 효과 없이 기본 세팅으로 gain값은 두 시에 연결한 상태로 녹음 중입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자, 이번에는 소프트웨어와 음향 setup과 OBS setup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디언트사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아이디라고 하는 이 믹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마이크 gain값, 여기는 DAW gain값인데요. 지금은 디에이더블유를 묻힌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본으로 사용할 때는 마이크 음질을 영으로 높이시길 바라겠습니다. 나머지 건들 필요 없고요. 먼저 소프트웨어를 설치하고 난 다음에 오디오 제어판에서 소리 설정 들어가셔서 재생과 녹음 카테고리에서 재생에서 드라이브가 잡힌 아날로그 일, 이, 삼, 사, 오, 육 오디언트와 관련된 속성을 클릭하셔서 고급에서 이 채널 이십사 비트 사만 팔천 헤르츠의 스튜디오 음질로 전부 주파수 값을 맞추시길 바라겠습니다. 녹음 폴더로 들어가셔서 에스피디아이에프, 루프백, 아날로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까지의 전부 이 채널 이십사 비트 사만 팔천 스튜디오 음질로 같이 맞춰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루프백으로 기본 설정을 맞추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디오 세팅은 끝났습니다. 소프트웨어에서 setup에서 ASIO 버퍼 사이즈가 오일이인지 sample rate가 사만 팔천인지 input routing이 master mixer인지 이 세 가지만 설정하시면 루프백 설정은 끝났습니다. 오비에스에서 파일, 설정, 오디오 세 번째 칸에 있는 마이크 보조 오디오를 루프백 일, 이 오디언트 아이디 사십로 설정하시면 모든 루프백 관련 방송 음향 관련 세팅은 끝났습니다. 리퍼라고 하는 디에이더블유를 선택했습니다. 물론 오디언트사에서 아이디 사십 마크 투를 구입하시면 큐베이스 엘이라고 하는 디에이더블유를 기본적으로 제공합니다. 제가 생각해도 quality는 큐베이스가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체험판에 가까운 엘이 버전은 제한된 영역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리퍼를 설정하시고 new track을 하나 만드셔서 만드시고 요 레코드 있죠? 레코드 누르시고 그 다음에 모니터링 on 요거를 이렇게 열어보고 한번 누르면 모니터 on, 한번 누르면 모니터 auto, 모니터 on 상태로 해야 내가 마이크 녹음한 게 들을 수 있습니다. 이 상태로 기본으로 두시고 여기에서 에프엑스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기본적으로 제가 setup을 해놨습니다. 원래 여러분들은 여기 아무것도 없을 겁니다. 이 상태에서 Add를 누르셔서 기본으로 제공되는 다양한 브이에스티를 적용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기본적으로 Real 이큐와 Comp, RealX Comp, Real Limit, Loudness를 기본으로 설정해서 녹음을 하고, 이 값은 뭐 여러분들의 환경에 따라 다 다르기 때문에 이 값은 정확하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음색과 여러분들 녹음 환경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 관련 setup은 전문적인 Reaper 설정에서 참고하시고, 그리고 뭐 여러분들이 아시는 뭐 간단하게 방송에서 노래를 부르고 싶으신 분들은 reverb 관련된 이런 에프엑스를 설정하셔서 노래를 부르신다든지, 아니면 뭐 다양한 comp를 통해서 이큐 값을 조금 음, reverb를 조금 줄여서 실제 녹음한 것 같은 설정값을 찾으시고, 아니면 이런 에프엑스 같은 좋은 plugin들을 구매를 하셔서 양질의 사운드의 송출과 녹음에 대한 결과값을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디언트사의 아이디 사십사 마크 투에 대한 루프백 설정과 오디오 설정, OBS 세팅, 그리고 DAW를 활용한 reverb와 다양한 이큐 값을 설정으로서 자신의 목소리에 맞는, 자신의 환경에 맞는 사운드 음질을 증폭시키는 다양한 설정값을 공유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상당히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홈레코딩을 하시는 분들 중 음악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필수적인 제품으로서 자리 잡고 있는 제품이죠. 하지만 개인 방송을 하시거나 영상 관련 더빙을 하시는 분들과 같이 그 포지션이 상당히 넓어지고 있는 제품군인데요. 특히 개인 방송이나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진입장벽이 상당히 낮으면서 기본 세팅이 상당히 편리한 유에스비 마이크로서 시작을 하시게 되는데요. 그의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귀가 조금 트이면서 음향 장비에 대한 업그레이드를 고려할 때 오디오 인터페이스와 엑스엘알 마이크 조합은 모니터링 스피커와 모니터링 헤드폰까지 구색을 갖춰야 하고, 그 관련 setup이 초보자들에겐 진입장벽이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유에스비 마이크로 시작을 해서 오디오 인터페이스와 엑스엘알 마이크의 조합으로 넘어오게 되면 꽉 차고 따뜻한 음질에 대한 사운드와 latency가 거의 존재하지 않는 녹음과 음악 감상, 영화 감상, 게임 플레이에서도 양질의 quality를 느끼게 해주는 제품이죠. 그에 오늘 소개한 오디언트 아이디 사십사 마크 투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소문대로 동급 라인에서 최강의 성능과 루프백 지원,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에 대한 믹서 지원 등 main knob로 다양한 컨트롤과 네 개의 세트의 아웃풋을 지원하는 제품으로서 제품 구매만으로도 음악 작업에 유명한 디에이더블유인 Cubase 엘이를 포함한 무료 plugin bundle을 기본으로 제공하는 제품으로서 디에이더블유를 활용한 다양한 연출이 가능한 제품이었습니다.
특히 마이크와 헤드폰 관련 입출력에 대한 높은 다이나믹 레인지의 지원은 음악 작업뿐 아니라 영상 더빙, 개인 방송 관련 상당히 퀄리티 있는 제품으로서 특히 입출력 관련해서 음소거까지 지원하는 메인 knob의 지원은 홈 레코딩에서 상당히 편리한 편의성을 제공하는 제품으로서 가성비가 상당히 우수하면서 디자인 또한 상당히 스마트한 제품으로 사용하는 내내 큰 만족감을 주는 제품이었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홈레코딩에 필요한 음악 작업 관련 가성비 오디오 인터페이스로서 개인 스트리밍과 유튜브 영상 관련 제작에서 퀄리티 있는 음향을 담당해주는 극강의 가성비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찾으신다면 오디언트 아이디 사십사 마크 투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면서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으며 새해에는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